최고의 음식 궁합 7가지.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 행운이 팡팡 터져요. 1. 시금치와 참기름. 시금치는 비타민이 풍부하지만 참기름이 함께할 때 몸에 더 잘 흡수됩니다. 맛도 고소하고 건강도 챙기죠. 2. 김치와 두부. 김치의 유산균, 두부의 단백질. 서로 만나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빈틈없이 채워줍니다. 3. 토마토와 올리브유. 라이코펜의 흡수를 4배 높여주는 올리브유. 심장을 지키는 건강한 한 입이에요. 4. 고등어와 무. 기름진 고등어에 무를 곁들이면 비린 맛도 잡고 속도 편안해져요. 조화로운 전통의 궁합이죠. 5. 굴과 레몬. 굴의 철분과 아연, 레몬의 비타민C가 만나 흡수율을 쑥쑥 높여줍니다. 6. 현미와 콩. 단백질이 부족한 현미, 아미노산이 풍부한 콩이 만나 완전한 영양식이 됩니다. 7. 달걀과 브로콜리. 브로콜리의 항산화 성분, 달걀의 콜린이 만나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먹을 땐 맛으로, 궁합은 건강으로. 우리 몸이 좋아하는 최고의 짝꿍들입니다.